그런 사람들 합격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소수예요, 소수. 그 소수의 말을 들어서 나를 거기다 이렇게 대입시키면 안 되지.
세무사님,
네.
세무사 공부법 있을까요?
공부법은 물론 저는 장수를 했습니다. 4.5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조금 오래 공부하긴 했으나 제 나름대로 이렇게 효과적이었던 방법들은 좀 깨달은 게 있어요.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일단 1차 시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1차 시험 전에 1차, 2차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은 그거 있잖아요. 수험가에서 선생님들이 간혹 잘못 얘기해 주는 것들이 있어요. 진짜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건 진짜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그냥 넘어가래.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분들 얘기 듣지 마세요. 아니, 이거를 이해 안 하고 넘어가면 그게 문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얽혀 있어요. 모든 게. 그러면 내가 이거를 그냥 이해 안 하고 넘어가잖아. 그러면 갖가지 것들에 대한 응용 문제도 못 풀어요. 근데 2차에서 요즘 2차는 이해를 정확하게 못하면 빨리 풀 수 없고, 그리고 응용 문제를 풀 수 없단 말이죠. 시간이 걸려도 무조건 이해하고 넘어가세요. 그게 일주일이 됐든 2주일이 됐든. 그러면 그게 힘이 돼서 다른 문제를 풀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문제는 그 관련 단어는 절대 까먹지도 않아. 그래서 어떻게든 이해하세요. 딱 온라인 강의 보시는 분들은 스페이스바 딱 눌러놓고 어떻게든 이해하고 넘어가시란 말이에요. 전 그렇게 해서 갑자기 그전까지는 이 힘이 안 붙다가 그렇게 하고 나니까 쫙 모든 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피상적으로만 제가 동영상 넘기신 분들 봤는데 그거 왜 그렇게 해도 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과 나를 동등한 그 공부 방법 라인선에 두면 안 돼요. 저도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해 안 하고 넘어가면 다 줄줄이 소세지로 망하더라고요. 그냥 시간 낭비한 거야. 그 시간 잠 잤던 게 낫던 거지. 좀 잔소리했고, 제가 1차 같은 경우에는 방법은 뭐냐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세법이랑 회계 같은 경우 2차까지 연결돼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깊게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1차 시험이란 게, 저 요새 추세를 봐서 말씀드린 거예요. 1차 시험이란 게 어렵게 내려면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고 쉽게 내려면 얼마든지 쉽게 낼 수 있어요. 근데 이 어렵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깊게 공부를 해야 돼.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2차 공부가 줄어요. 시간이. 그러니까 1차 세법이랑 2차 겹치는 이런 세법이랑 회계 같은 과목은 조금 깊게 가는 게 좋아요. 시간 걸리더라도. 당장 1차만 보는 게 아니라. 그러고 나서 뭐 상법이라든지 뭐 재정학 이런 1차에서만 보는 과목들은 그거는 그 문제가 반복적으로 되는 것들이 많거든요. 문제 은행식으로. 그럼 그것들을 딱 해서 오답노트까지 갈 필요 없고, 그 틀린 거 자꾸 자꾸 틀리는 그 문제를 조금 이렇게 형광펜에 칠해서 그것만 반복적으로 좀 보세요. 그러면 시험에서 크게 괜찮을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2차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반복되는데 이해의 영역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해 안 되는 거 넘어가세요. 이런 말 절대 안 돼. 무조건 이해해야 돼. 그 단원이 예를 들어서 접대비라는 단원이 있으면 절대로 접대비만 나오지 않아. 다른 단원들도 껴서 나와요. 그러면 하나가 빵꾸 나면 다 틀려. 그래서 무조건 이해. 시간 걸리더라도 이해. 그렇게 해야지만 세법학 같은 것도 내가 서술을 할 수 있어요. 이해를 해야지 서술이 풍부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를 안 하는데 뭐 암기만 해서 그냥 문제에서 물어본 거 안 하고 암기만 쫙 해가지고 그것만 쓰면은 점수가 안 나오지. 그러면. 그러려고 그러면 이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해를 잘하려고 그러면 뭐예요? 잠을 충분히 많이 자야 돼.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람마다 이제 확실하게 느낀 거는 어떤 사람은 5시간을 자도 무슨 그 슈퍼 솔저처럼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8시간을 자도 잠이 부족해. 그러면 내가 뇌가 얼마든 얼마 이렇게 fresh 되는 그 시간이 사람마다 있잖아요. 항상 fresh한 그 뇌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려고 그러면 잠을 많이 자야죠. 그리고 운동도 해야 되고. 근데 운동도 그 왜 있잖아요. 근력 운동 막 가가지고 힘 막 이렇게 쓰는 거. 그런 거 말고 가볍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산책, 푸시업 같은 거 너무 좋습니다. 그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게 흡수력이 빨라지고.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음식이 중요한데 음식 기름진 거 많이 먹지 말고 단백질 잘 먹고 그 견과류 같은 것도 좀 먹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해 잘하는 거. 그러면 시간 걸려도 합격합니다. 근데 만약 이해 안 돼서 넘어간 사람들은 시간이 10년 걸려도 못해. 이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수박 겁탈기식으로 가니까. 그리고 시험 문제 어려워져도 대응이 안 되죠. 1차 합격 인원이 많으면 2차 관문을 통해야 되는 사람들은 적은데 이 사람들 1차에서 많이 합격해놓으면 시험 문제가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또 반복되는 거예요. 그거를 쉬운지 어려운지는 본인들이 판단을 하지 못해요. 그러려고 그러면 단원에서 모든 걸 다 이해를 해야지만 세법학 같은 경우에 서술이 잘 되고 세무회계 같은 경우에는 단원을 얘네들이 절대 이 단원에 대해서 물어보지 않아. 이 단원 끌고 오고 이 단원 끌고 와서 복합적인 문제를 만들어요. 그러려고 그러면 어느 하나도 빵꾸 나서는 안 돼. 제끼는 단원 있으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 합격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소수예요, 소수. 그 소수의 말을 들어서 나를 거기다 이렇게 대입시키면 안 되지.
아, 1차.
1차는 절대평가고 2차는 상대평가니까 1차는 60점만 넘으면 돼요. 평균적으로. 근데 2차는 그 합격 인원이 정해져 있으니까 상대평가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쉬우나 어려우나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시험 공부를 해야 되고 쉬우면 내가 그 단원에 대해서 깊게 써야 되니까 이해를 하고 명확하게 쓰지 않으면 안 돼요. 어렵거나 쉽거나 했을 때. 생각보다 이해하고 명확하게 쓴 사람이 없다. 합격자들은 그런 것 같은데, 실전에서 점수 안 나온 사람들 보면은 이해 안 하고 그냥 넘어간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객관식은 잘 푸는데 서술형에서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